사람들이 임신을 하게 되면 엽산에 대해서 물어보세요. 엽산이란 도대체 무엇이죠? 우리가 비타민 B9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떤 회사에서는 이제 처방으로 나가는 약제는 엽산이 들어있고 비타민 B12랑 비타민 B6가 같이 들어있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엽산의 대사에 비타민 B6랑 12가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폴산이라는 거는 그냥 엽산만 들어있습니다. 엽산은 우리 어떤 성장 발달과 적혈구 생산에 아주 중요합니다. 엽산이 중요한 게 왜냐하면 DNA 아시죠? 이중나선 구조. 이것의 대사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이것의 그 대사에. 그래서 엽산이 부족하게 되면 태아의 어떤 기형아, 신경관 결손, 그리고 뭐 구순열 이런 것들의 발생이 증가된다는 보고가 있기 때문에 엽산을 임신 전에 반드시 드셔야 되고 적어도 임신 계획할 때 6개월 전, 3개월 전에 그렇게 드셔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엽산이 부족해서 호모시스테인이 증가되면 사산, 조산, 아이의 저체중아, 그리고 신경관 결손, 빈혈 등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들어있는 식품에 이런 게 있어요. 시금치, 키위, 오렌지 주스, 콩, 호박, 양배추. 그렇고 이제 시금치도 노지 시금치죠. 비타민 B12, 6, DNA 합성에 매우 중요하다. 이것이 떨어지면 이 그림을 보면 엽산에 문제가 생겨요. 이렇게 되면 DNA가 불안정하다. 근데 이제 임신이라는 것은 새로운 수정을 만들어서 계속 이렇게 세포가 늘어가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DNA, 그러니까 호모시스테인 레벨에 관계하는 엽산 6, 12가 매우 중요하다. 이것이 제대로 대사가 돼야지 이중 나선 구조가 제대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선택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 내가 장바구니에 뭘 담아야 되나. 이제 정보가 많고 세상이 너무 복잡하고 스피디하게 되기 때문에 아, 엽산? 엽산? 뭐가 엽산이 많지? 근데 이렇게 화려한 색깔, 자두, 노지 시금치. 시금치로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죠. 그런 것들, 오렌지, 이런 것에 많다는 것입니다. 엽산이 부족하면 사실 초음파를 보면 아기 머리가 확인되죠. 이건 무뇌증이고요.
이제 큰 뇌가 탈출된 거예요. 우리가 이 뭐죠? 머릿속에는 딱딱한 뼈가 있잖아요. 뇌가 밖으로 돌출된 거죠. 그리고 척추 끝에 이런 그 척수막이 탈출돼서 이렇게 돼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는 것은 사실 저희야 이런 사진이 아주 익숙하지만 일반인들은 막 <laughs> 놀래거든요. 그래서 공포감, 불안감을 조성하려는 게 아니라 임신을 계획하는 여성들이요. 이게 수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요. 대부분 조리될 때 다 파괴돼요. 그래서 0.4mg, 그리고 의사 선생님들은 0.8mg을 권장하는 선생님들도 많아요. 그리고 만약에 신경관 결손의 기항력이 있어요. 그러면 10배 드셔야 돼요. 임신을 계획하는 동안 10배. 임신 초기에도 10배를 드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10배를 드셔야 돼요. 임신을 계획할 때도 엽산, 일반인은 0.8, 0.4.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상품으로 돼 있는 거는 다 0.8, 0.4mg이에요. 그런데 내가 기항력이 이런 게 있을 경우에는 10배를 드시면서 임신을 계획하셔야 됩니다.